안녕하십니까, 허세입니다. 제가 오늘은 왜 카메라를 켰냐면요, 새벽에 동묘에서 엄청난 비밀 이야기가 펼쳐진다고 해서 제가 새벽 동묘를 세 시에, 새벽 세 시에 이렇게 가봤는데요. 그 사건의 규명은 여긴가? 여기 이 카드로 들어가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 엄청난 비밀을 파헤치고자 갔던 새벽 동묘에서 엄청난 아이템들을 제가 물어왔습니다. 무려 다섯 개. 그리고 그것들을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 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조금 노잼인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얼굴에 웃음이 없다 이거야. 왜냐면 난 긴장했기 때문이지. 난 프로이지 않은가? 난 난 프로야. 긴장 풀어. 첫 번째 아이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 브랜드 아시나요? 크로스칸턴 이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무슨 브랜드인지는 모르겠는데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이런 브랜드고, 이게 색깔도 블랙이 아니라 약간 카키인데 카키 같기도 하고 검정 같기도 해가지고 진짜 간지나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였는지 아세요? 이게 제가 원래 이게 이만 원이었는데 제가 사장님께 어, 만 오천 원까지 해주시면 안 돼요? 했더니 아주 쿨하시게 만 오천 원을 해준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 간지나는 가죽 자켓을 득템을 하였습니다. 촤! 이 어깨 라인도 진짜 예쁘고 이 목 라인이 딱 지려주죠. 이런 거 한번 입고 이 선글라스 하나 이렇게 머리에 딱 얹어주면 이 번 타자! 이 번 타자 보여드릴 건데요. 이 번 타자는 뭐냐면 바로 베르사체 무한리필해 이게 내 이 약장 하는 이거 베르사체 바람막인데 이거 찐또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마 찐또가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일단 그냥 베르사체인지 뭔지 그런 건 모르겠고 그냥 예뻐가지고 샀는데 이거는 만 원 했습니다. 근데 이거 여러분들 처음 딱 보시면 이게 뭐야! 이렇게 무시하실 수 있는데 이게 얼마나 개쩌는 옷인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지퍼까지 있고요. 이거 똑딱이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이거 십이월 달에 입고 다니면 아주 크리스마스가 뚝딱이다 이거예요. 이거 여기 스트링도 달려있어요. 스트링 있어가지고 허리도 조여서 입을 수 있고 약간 십이월에 입으면 좋을. 허허허허허 메리 크리스마스 허허허허허. 오늘따라 텐션이 안 너무 긴장했나봐. 어려워. 아무튼 이거 진짜 예쁘죠? 찰랄. 허허허허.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세 번째는 바로 이 모자인데요. 이 모자는요. 이 모자는 바로 삼천 원이었고요. 지금 머리 때문에 제대로 써지진 않지만 이게 진짜 엄청난 모자거든요. 뭐 설명할 게 없어요. 이거는 체인이 굉장히 길고 여기 뒤에 이거 줄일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줄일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머리 쪼매고 이렇게 다녀주면 굉장히 빈티지 걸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아이템. 촤! 어때요? 이 개쩌는 신발. 그 가죽 자켓 샀던 거기에서 똑같이 산 거거든요. 그 가죽 자켓도 오천 원이나 깎아주셨는데 제가 이 신발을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이즈가 이백사십? 그 정도가 돼요. 근데 저의 실제 발 사이즈는 이백이십이고요. 신어보고 있었는데 만 원이었는데도 그 이, 이모님이 이거 비싸서 그래? 이래가지고 아, 어, 그건 아닌데 발 사이즈가 안 맞아서 이렇게 했더니 이모님이 갑자기 오천 원에 해주시는 거 있죠. 그래가지고 <laughs> 제가 총 거기서 옷을 그거 말고도 정말 많이 사긴 했어요. 같이 간 이제 저의 비즈니스 파트너도 많이 사가지고 그래서 총 만 원이나 깎았던? 근데 이게 진짜 개 간지나죠, 이 신발이. 이 신발이 이게 여기 메쉬라고 하나요? 이게 뭔가 빵꾸가 송송송송 뚫려있고 찍찍이 세 개에다가 이게 빨간색 이거 약간 이거 광택 나는 거 뭔지 아시죠? 이런 거에다가 이게 진짜 미친 거야. 흰색에 빨간색 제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아시죠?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짜잔! 요런 노랭이에 초록색 있는 후드 집업인데요. 그래가지고 이거 모자에 초록색 있고요. 이거는 저랑 같이 간 이제 그 저의 팟캐스트 영상에서도 나왔던 동훈님께서 저에게 사주셨고요. 이것도 만 원이었고요. 어때요? 와! 이게 목에, 이거 모자는 초록색이라서 포인트가 딱 되고 글씨 오스트레일리아라고, 오스트레일리아라고 적혀져 있고요. 여기 초록색 줄 이렇게 있어요. 이게 진짜 진짜 개꿀템인 게 뭐냐면 모자를 딱 써주잖아요? 그럼 모자가 이렇게 약간 우비소녀처럼 이렇게 뽕긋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렇게 쓰고 이러고 다니면 유빈아, 어 왜? 이렇게 새벽 동묘에서 사온 간지템들을 하울을 한번 해봤는데요. 새벽 동묘 시장에 굉장히 많은 이제 비밀들을 너무 크게는 파헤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거에 대한 사실은 아까 걸어뒀던 이렇게 입어 동훈아 채널에서 확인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구독자가 굉장히 많이 늘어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요. 더 당연히 앞으로 나아가야 되겠지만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아직 제 방향성을 정말 많이 못 잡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댓글로 좀 이런 거 해주세요, 이런 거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원하시는 허름한 허세의 모습 같은 걸 조금 알려주시면 제가 많이 다양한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봤다면 재밌게 보신 거죠. 잘 가요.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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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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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뽀로삐리 뽀 뽀삐.